나 이거 크리스마스 나무라고?
크로톤.
크로톤?
요거 크로톤.
어머나, 이쁘네.
알록달록 크로톤. 크리스마스 같다고. 자, 여기는 도매 꽃집이어가지고 꽃 양이 엄청나죠?
와, 여기. 여기. 와, 시푸른 것도 많고, 이거 뭐, 이거 공기 정화에 너무 좋겠네. 와, 저거 행운목이잖아.
좋지? 이건 행운목. 자, 이거 호야 봐요.
호야, 와, 호야가 이렇게 커요. 와, 호야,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크네요. 이거 꽃 피면 너무 예쁜데.
요 꽃. 요 꽃 이름 알아. 요거 크로톤이.
어떤 거?
이거 요거 벤자민, 크로톤이.
이거 벤자민 고무나무잖아. 이거 애들 어릴 때 이거 집집마다 이거 다 키웠었는데.
우와, 진짜 크다.
와, 옛날에는 이 벤자민 고무나무를 애들 어릴 때 집집마다 키웠잖아요.
응, 맞아. 응. 벤자민.
아, 요즘은 뭐 이거
아, 크다. 이게 한 2.5m?
엄청 크네요.
와, 엄청 크고. 이건
이건 뭐예요, 이거? 이거 모르죠?
알아.
뭐예요? <laughs> 조금 잘하네.
갑자기 막 아스파라가스.
아스파라거스.
에.
아, 이거 음식 할 때 들어가는 거 아닌가?
아, 그거 먹는 아스파라가스가 아니고 이건 관상용 아스파라가스.
아, 그래요. 뭐 좀 잘 아는 거 많네요. 이거 벵갈 고무나무가? 이거 뭐예요, 이거 이쪽에?
<laughs> 콩나물 맞아.
아, 나 이게 이쁘더라고, 요새.
아, 미치겠다. 이름 쓰여 있네. 알리 고무나무.
아, 이거 알리 고무나무.
알리 고무나무. 오케이.
가수 알리 있잖아.
가수 알리요.
축구 선수도 알리 있고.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난 이게 좋더라고, 요즘. 이게,
이게 이름이 뭐지? 이름은 없네.
여기 비행기 소리가. 이거 벵갈 고무나무 아니고. 그죠? 이거 벵갈 고무나무잖아. 내가 요즘 이 벵갈 고무나무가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 와, 이거 뭐예요? 이거 커피 같은데?
커피나무. 와, 키 크다. 이건 3m 되겠다.
우와, 커피색이 처음에는 이렇게 빨갰다가 까맣게 되나 봐요.
예.
어머나, 이쁘다.
와, 이렇게 큰 나무를 보다니 오늘 행운이네, 행운.
우와, 이거는 판매됐네요, 벌써.
그래?
판매됐네.
판매됐어요?
어머나, 커피나무가.
아니면 살려고 하셨어요?
아니, <laughs> 집이 좁아서 줄 데가 없어요.
<laughs> 살려고 하셨어요?
어머나, 요거 봐요.
판매됨. 육화.
아, 그럼 이거
아, 음.
눌렀어.
와, 이거 파키라죠, 이거? 아, 이거 벤자민 고무나무랑 이거 파키라랑 애들 어릴 때 많이 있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응. 응.
저 뒤에 삐죽삐죽한 거 저거 뭐예요?
이거 단품 같다. 요거 육화.
육화?
예.
육화 원칙의 육화인가? 육화?
아, 육화가 아닐 수도.
우와, 와, 저거 행운목이죠?
저건 행운목 같은데? 이야, 육화 키 크다. 소철나무하고 육화 진짜 잘생겼네요. 크고.
육화는 별로 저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이거 꽃꽂이 소재로 굉장히 인기 있는데, 예.
아, 그래요? 역시 꽃꽂이 선생님이라서.
<laughs> 아, 예쁘다.
<laughs>
일단 찍어봅시다.
어머, 이거. 이것도 고무나무 같은데.
와, 얘, 아니, 고무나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아니, 무슨 나무지?
웃기게 생겼다.
와, 이거 가격 엄청나겠다.
저기. 와, 그러게.
주인이 있으면 좀 물어도 볼 텐데.
저거 여인초 아니에요? <laughs> 우리 영토리로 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인초? 여인초가 뭐야?
여인초 있어요. 이게 팬다 같이 생겼네.
이게 펜다라고? 나무가 웅장한데?
됐다, 이제 꽃을 찍읍시다. 시커멓게 이거.
이게 무슨 잎이야? 이게, 지금 아프리카?
요거는 알겠다.
뭐?
올리브나무. 아는데 박았어요.
그 올리브 맞아.
이것도 올리브나무예요.
응.
이거 올리브나무인데?
와, 올리브 나무 잘 키웠네. 외목대로 키웠네요. 전부 외목대로 올리브 나무를.
외목대보다
이거는 무슨 열매예요, 이거?
대나무 공공인가?
이거 무슨 열매야?
뭐?
이거.
저건 이름이 없네요.
이름표가 없으니까 좀 알기가 어렵네.
아, 이거 야자나무네. 이것도
야자가 이렇게 달리나? 이렇게 달리지 않죠?
아레카야, 아레카야.
뿌리 같은데? 아레카 야자, 이걸 피닉스라고 많이 부르는데.
여기다. 언니요?
은엽 아카시아라 그래가지고 노란 꽃이 초롱초롱초롱 피는데, 이거 굉장히 비싼 꽃이야.
어머나, 너무 예쁘다. 아, 그래요? 어머나, 이쁘네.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
고급지네 진짜.
은잎 아카시아.
은엽.
은엽 아카시아.
그러니까 아까 잎에서 약간 은색빛이 난다고 은엽 아카시아.
응. 아, 지금 은색 안 나는데 나중에 나나?
지금 다른 잎에 비해서 약간 은색빛이 돌잖아요.
아, 약간 은색 나네요.
그래서 예, 꽃이 노란 꽃이 달리는데 굉장히 예뻐요.
나는 노란 꽃이 달려요.
예, 노란 꽃이 아주
와, 이 모양도 되게 이쁘다, 나무가.
너무 예쁘죠.
나무 모양 자체가 굉장히 이쁘다.
예쁘다. 이쁜 꽃을 아펠란데라.
너무 이쁘다. 아펠란데스?
드라, 아펠란드라.
<laughs> 아펠란드라.
응, 나 들었어. 아펠란드라. 아펠란드라.
진짜 많네요. 너무 예쁘다.
오, 이거 난 이거 진짜 오래 가더라고, 이거.
원래 가지.
오, 진짜 오래 가요.
신비디움이라고 하던가?
아, 이게 그다음에 두 번째 <laughs> 나 진짜 머리 나쁜 것 같아.
양란을. 응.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꽃입니다.
아, 나 자꾸 잊어먹어.
왜?
<laughs> 포인세티아.
뭔 꽃도?
어머나, 포인세티아 요런 색도 있구나.
포인세티아. 색상이 좋네.
포인세티아가 색깔이, 근데 빨간 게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지금 그게 기본이지. 응, 기본이지.
빨간 게 제일 흔해. 어머, 요거 좀 귀한데요. 요거 더 비쌉니까? 요게 더 비쌉니까? 빨간 것보다? 비슷해요?
음.
아, 그래요? 오.
이런 거는 이제 사이즈별로 크기 따라 이제
크기 따라 틀려요. 어머, 근데 얘들 저는 이런 색 처음 봐요. 이카루스.
칼루스?
이카루스야. 이카루스야.
야, 양란 종류 색상만 봐도, 와.
이카루스. 아, 이건 이카루스고. 한번 보자.
응?
이름 좀 알아보자. 어머나, 요거는, 이건 뭐지?
음, 곱다. 우와, 곱다. 우와.
이름이 없다.
이름 곱다예요. 아, 곱다.
<laughs> 아, 이름 너무 예쁘다.
와, 곱다.
와, 진짜 예쁘다. 노란색도 진짜 예쁘다. 어머, 나는 이렇게 예쁜지 몰랐네.
그냥 호접란이고, 여기 만천홍이라고 나와 있네.
아, 만천원.
여기 창고색이.
만 가지.
호접란,
오. 어머, 나는 이렇게 화려하다, 그죠?
만천홍.
화려하다.
여기 세상에, 여기 노란색, 흰색.
이건 뭐,
아, 저가가.
노란 거 뭐.
아, 색상 대박이다. 요 미색 있잖아, 미색.
아, 요거 이쁜데.
어떤 거?
요거 이쁜데.
요건 아까 여기 찍었잖아. 그치?
아, 그거예요? 아, 여기서 한번 또 다른 거 찍어야 돼.
이게 또 색상 따라서 이름이 다 다를 거야.
그렇지. 어머나, 색깔이 너무 예쁘다. 아, 야들 생기는 거 좀 봐요. 얘들 생기는 거 좀 봐봐.
<laughs> 알았어요.
너무 자세히 보니까 진짜 너무 예쁘다.
알았어요. 화려하지, 양란은.
나 얘들
응. 그럼 그냥 호접란 이카면 안 되나 보지?
틀리지? 이름 다
호접란 중에 지 이름이 다 따로 있어.
호접란 중에서도 이름이 틀려.
아, 호접란에서 이름이 다 다르면 그거.
있는 건 저 봄 생긴 건 다 호접이라.
아,
다 호접인데 자기 이름이 다 따로 있어.
신비디움 가는 건 아는데.
비디오는 저 바깥에 있어요. 겨울꽃이라.
아, 요 줄무늬는 그럼 이름 혹시 아세요? 요 줄무늬 양란은?
이름은 잊어버렸는데.
<laughs> 사장님이 잡으면 없잖아.
아니라, 내 사장 아니라. 제 일하는 사람.
엄마야, 요거 이쁘다.
뭐, 우리 저희한테는 다 사장님이죠.
이거는 그거라요. 알리.
알리예요?
알리, 얘도 알리예요?
아까 저기서 알리 봤는데.
얘도 알리구나.
자, 시클라멘이 흰색, 참꽃색, 요거 연한 분홍색, 빨간색.
시크라멘이 왔어요.
아, 여기 또 분홍색. 종류가 많네요.
아까 뭐라 그래? 이게 뭐
예, 안수렴. <laughs> 응.
안쓰러워.
안쓰러워. <laughs>
아, 여기로 못 나가네. 점프가 잘 나가네.
그럼 안 잊어버리겠네. 안쓰러워.
그래, 안 쓰겠다.
안수렴.
여기로 해가지고.
그래도 색상이 여러 가지 있네요.
이리 말고, 내 또.
응, 응. 아니야, 이 꽃 예뻐.
이거 좀 심지 밖에다가 안 되겠다, 보여.
이게 월동 못할 것 같지 않아?
이거 월동이 안 될 것 같은데.
응, 이게 뭐지, 꽃이?
이거 뭐예요?
뭐 어디서 향기도 너무 좋은데?
향기가 좋다. 이거 봐.
아, 이러면 헵시바.
이름 좀 특이하다. 헵시바. 이거,
이거 밖에서 월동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럼 안에서 키워야겠다.
이건 안 돼. 너무 좋아요.
헵시바. 이거 지금 이 시기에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게 뭐 시크라멘
시기가 아니고 원래 이 시기 나오죠.
예, 이 시기 나오대요.
원래 이거 시크라멘이 겨울꽃이잖아, 그죠?
예, 예, 예.
나도 알아요. 시크라멘이 겨울꽃이라서.
늦봄에 많이 나오지, 여름쯤에.
너무 예쁘다.
어머나, 예쁘다.
월동 되지.
아니, 봄에 튤립 보는 기분이야.
이거 얼마 돼요? 낫게 안 팔아요. 어머, <laughs> 여기는 낫게 안 판대.
꽃은 없지.
그래, 판으로 사간다.
어머나, 여기는 도매집이라서 판으로 사가?
예, 그래도,
아,
그때
응, 노지 활동 안 돼. 겨울에 들라야 돼.
알았어요. 네.
이게,
아니, 있을 농장에 있긴 있는데
거기 맨날 그러면은 막 보니까 엄청나게
아, 가랑코에
지금 뭐
키워요?
여름에는 밖에 내놓고, 키우죠.
키워요? 이거 진짜 잘 피던데.
잘 크는 것 같아도 또 월동을 못하니까 가랑코에.
이거 용감이네. 용감은 알지요. 용감이네. 아, 이것도 용감이네. 너무너무 많은데, 낫게가 안 판대요. 너무 예쁘죠, 핑크색.
너무 예쁘다. 분위기 좋네. 아주 화사한 봄날 같아.
어머나, 빨간 거보다 핑크색이 더 예쁜 것 같아.
응, 화사한 봄날 같아.
어머나, 진짜 예쁘네.
네. 동백꽃 좀 봐요.
이거 동백이에요?
우와, 동백꽃이잖아. 우와, 너무 잘 키웠다.
와, 동백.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네. 요거는 핑크 동백이네. 빨간 동백이 아니라. 그죠?
동백도 겹동백 있고 요새 동백이 굉장히 종류가 많.
와,
아, 예쁘다 이거.
이 맹아리 봐요. 이거 이 봉우리에서 다 날 거잖아.
여보세요. 맹아리가 아니고 봉오리예요.
<laughs> 경상도 사투리. 와,
그 사투리가 좀 심하신데?
예.
와, 이게 여기서 동백보다니 반갑네. 율마 향기를 맡고 싶으면 이렇게 쓰다듬어 밑에서 이래 쓰다듬고 손으로 갖다 봐.
예, 예. 오, 아, 그래요?
너무 향이 좋은데.
코에 대줘봐요. 우와, 우와, 약간 무슨 냄새지 이게? 약간 허브 같기도 하는 냄새.
허브지 율마도.
아, 율마가 허브예요.
네.
우와, 너무 예쁘다. 냄새 진짜 좋은데요.
율마는 냄새죠.
힐링되는 냄새다.
근데 이게 조금 아파트에서 건조한 상태에서는 조금 키우기가 어렵더라고.
예. 그게 어려워요?
예, 이게.
아,
그리고 또 어차피 노지에서 한국에서는 월동을 못 하니까.
이거는 내 사오고 했는데.
예.
<laughs> 와, 유주나무래, 유주나무.
유즈나무라. 아, 이게 금귤인데
예.
사이즈가.
이거 색깔 아니고.
응?
이거 색깔 아니고.
자, 금귤나무를 한번 찍어봅시다.
집에는 도매나서 이렇게 예쁘지 너무 이렇게.
도매라서, 예. 아, 아니, 하우스 안까지 트럭이 들어와 가지고 완전히
예. 아, 그렇네. 와, 어머나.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야.
와, 신기하다.
이야.
와, 트럭이.
예.
우와, 대단합니다. 트럭이 안에가 있어요.
여긴 너무 커서 물건을 이렇게 철로 짐 옮기는 수레를 보여드릴게요.